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시편 오십삼 편 오 절 말씀, 한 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삼 편 오 절입니다. 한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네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아멘. 우리 지난 몇 시간에 걸쳐서 사 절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는 무지한 자들이 행하는 두 가지 악한 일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한 가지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이 무지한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떡 먹듯이 먹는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핍박하는 일을 떡 먹듯이 한다. 밥 먹듯이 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다면 이들이 행하는 또 다른 한 가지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러면서도 자기들이 저지른 죄를 깨닫지도 못하고 그리고 그 죄를 뉘우치거나 회개하는 것은 더더욱 하지 않는다. 죄를 짓고도 깨달을 줄 모른다. 뉘우칠 줄 모르고 회개할 줄 모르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무지한 자들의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들은 세상에 두려운 게 없어서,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무서운 게 없어서, 더더욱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자들은 다 우습게 보이고 어리석게 보여서 그렇게 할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무서운 게 없고 무서울 게 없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무서워서 그렇게 합니다. 두려워서 그렇게 하는 것이 무엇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그들 속에는 엄청난 두려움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누군가를 괴롭게 하고 또 급기야는 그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사실은 그 사람이 두렵기 때문에 온갖 방법으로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그리고 죽이기까지 하는 것이. 어떤 사람이 두렵지 않으면 그 사람을 괴롭힐 이유가 없어요. 아휴, 내버려 둬, 그러다 죽게 이러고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러나 그 사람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이유는 사실 두렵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믿지 않는 자들이 왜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렇게 미워하고 그렇게 괴롭게 하는가?
그들 마음속에 무언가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없는 말을 만들어내고 남을 비방하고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하는 것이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악인들, 즉 하나님이 없다고 하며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게 하는 자들이 바로 그러했어요. 그들이 입으로는 세상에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믿는 자들처럼 어리석은 자들이 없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뭐 힘이 없거나 돈이 없거나 건강이 좋지 않거나 나이가 많은 사람뿐이다. 뭐 등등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핍박해요. 조롱해요. 왜 그러는가? 그들 마음속에는 알지 못하는 두려움이 있어요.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 오 절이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외적으로는 마치 하나님이 세상에 어디 있느냐 하면서 세상에 두려울 것이 하나도 없는, 하나님을 믿으려면 내 주먹을 믿어라 하면서 두려울 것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말하지만 그 안에는 엄청난 두려움이 있다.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두려워한다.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두려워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이런 모습들은 성경에 나타난 악인들의 모습을 통해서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다윗을 그렇게 미워하고 싫어했던, 그래서 호시탐탐 다윗을 죽이려고 애썼던 사울. 사울이 그렇게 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다윗이 두려웠기 때문이에요. 다윗이 두려웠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울은 한 나라의 왕이면서도 아무것도 아닌, 아무 힘도 없는 다윗을 죽이지 못해서 그토록 암달을 했던 거예요. 성경에 분명히 그걸 이야기하죠. 사무엘상 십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사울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하는 것을 보고 두려워했어요. 그 두려움 때문에 그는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 하만 잘 아시죠? 에스더에 나오는 하만. 하만도 마찬가지. 하만은 한 나라의 왕 밑에 그야말로 일인 지하 만인지상. 왕 말고는 세상에 두려울 게 없는, 더더욱 왕이 자기의 인장 반지까지 빼어주면서 그 자기의 권한까지도 모두 부여한, 네 마음대로 해라. 그런데 그는 어때요? 모르드개라는 그 하찮은 한 사람, 아무 힘도 권력도 없는 그 사람을 죽이지 못해서 그토록 미워하고 괴롭게 하고 그를 죽이기 위해서 자기 집 뒤에 하늘을 찌를 듯한 장대까지 세워놓는, 그가 그렇게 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국은 하만이 두려웠기 때문에 그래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만이 두렵지 않았다라면 아이고 그깟 놈 내버려 두어라, 지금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아마 그러고 지나갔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그러지 못했던 것이 왜? 그가 무서웠기 때문에, 두려웠기 때문에. 얼마나 두려웠으면 그는 모르드개 한 사람 죽이는 것으로는 만족하지 못했어요. 에스더 삼 장 육 절에 보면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였더라. 얼마나 두려웠던지 모르드개 저 한 사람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은 씨를 말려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내가 발을 뻗고 잠을 잘 수가 없다. 뭐예요? 두려움이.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을 욕하고 비웃고 조롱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괴롭게 하고 미워하고 핍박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두렵기 때문이. 히브리인들의 수가 점점 많아질 때 바로 왕은 어떻게 했습니까? 히브리 사람들의 출산을 돕는 산파들을 불러다가 너희들이 히브리 여인들의 출산을 도울 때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여라. 왜 그랬겠어요? 두렵기 때문에. 히브리인들의 수가 점점 늘어나는 것을 보면서 이대로 내버려두면 안 되겠다. 조금 있으면 저들이 우리를 다스리겠다. 저들의 힘이 점점 커지겠다. 후환이 두려워서 그 사내 아이들을 죽이게까지 하였던 것이. 헤롯 왕도 마찬가지죠. 헤롯 왕도 어때요? 유대인의 왕이 났다라는 소식을 듣고 두려웠어요. 그래서 막 소동을 일으키고 그리고 어, 동방 박사들을 불러다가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났느냐? 나도 그걸 찾아가서 경배하고 싶다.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두 세 이하의, 이 세 이하의 모든 아이들은 다 죽여라. 두려웠기 때문에 결국 그렇게 한 것이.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왜 하나님을 욕합니까? 조롱합니까? 비난합니까? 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못 살게 굽니까? 왜 그렇게 안티들이 되어서 있는 말 없는 말 만들어내고 정말 우리 사회에 객관적으로 여러 가지 많은 잘못과 허물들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객관적으로 가장 많은 구제사업, 자선사업, 여러 가지 일들을 해나가는 그런 기독교를 왜 그렇게 미워합니까? 왜 잘한 것은 조금도 보지 못하고 못한 것만 끄집어내서 욕을 합니까? 결국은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죽인 것도 그랬어요. 빌라도는 분명히 알았어요. 예수님에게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깨달았어요. 그러면서도 예수님을 풀어주지 못했어요. 그를 십자가에 달려 죽이는 자들에게 내어주고 말았어요. 왜? 두려웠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는데 혹 신앙생활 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을 미워하는 가족이 있습니까? 친구가 있습니까? 이웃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그들이 하나님이 두렵고 우리가 두려워서 그렇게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성경의 인물뿐만 아니라 역사 속의 인물도 한 사람 든다면 무신론자 가운데 무신론자라고 할 수 있는 니체라는 사람이 있죠. 그가 뭐라고 말했죠? 신은 죽었다. 그렇게 선언했어요. 신은 죽었다. 하나님은 죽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선언하고 미쳐버리고 말았어요. 왜? 그 안에 엄청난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그가 공식적으로는 신은 죽었다라고 말하지만 후에 발견된 그의 일기장에서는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아니, 신은 살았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를 인정하면 내가 죽을 것 같다. 그 마음속에 엄청난 공포와 두려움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누군가 우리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특별히 악한 사단 마귀가 온갖 어려운 일들로 여러 가지 많은 시험거리들로 우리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할 때 그 일 때문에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할 것이 아니라 악한 사단이 하나님이 두려워서, 아니 악한 사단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내가 두려워서 발악을 하는구나 하는 이런 믿음의 담대함이 있어야 돼요. 악한 사단이 내가 두렵지 않으면 나를 괴롭힐 이유가 전혀 없어요. 아유, 그깟 놈 내버려 두어라. 그럴 건데 내가 믿음 안에 살려고 하면 할수록, 내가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려고 하면 할수록 악한 사탄은 어때요? 두려워해요. 그래서 나를 그냥 내버려 두지 못해요. 온갖 방법으로 위협하고 협박해요. 괴롭게 하려고 해요. 어쩔 때는 몸이 아프게도 하고 어쩔 때는 생각지 않았던 어려운 일이 생기게 하기도 하고 온갖 방법으로 나를 내 입에서 하나님을 저주하게 만들려고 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궤계를 쓰는 거예요. 오죽하면 악한 사단이 정말 믿음의 사람 중에 믿음의 사람이었던 욥을 그렇게 괴롭게 하고 힘들게 했겠어요. 두려웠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에게 어떤 일이 있습니까? 그런 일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더더욱 그런 일들 때문에 하나님을 의심하지 마세요. 더더욱 그런 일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인하지 마세요. 악한 사탄이 믿지 않는 자가 나를 그렇게 괴롭게 힘들게 하는 것은 내 옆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일이 있습니까? 담대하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악한 사단 마귀가 보고 있구나. 오히려 담대하게 한 번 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송하고 믿음을 가진 사람답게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면서 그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